코시가 널 티비에서 내가 봤다고. 코시가 꽃 좋아? 코시가 꽃 좋아?
조용히 해!
너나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입 다물어!
나도 미션 중이야!
입 다물라고!
나도 미션 중이라고!
너무 시끄러워!
저 하여튼 저
야! 눕지 마! 일어나!
코시가! 코시가 잠깐만. 너 사과 좋아해? 코시가 너 사과 좋아해? 어? 사과 좋아? 사과 좋, 좋아? 코시가 사과 좋, 좋아해? 아, 이거 웃지 마세요. 그 진짜 그 지금 미션 중이. 코시가 사과 좋아해?
조용히 해! 아, 조용히 좀 해!
야!
아, 입 좀 다물어!
너나 조용히 해! 미션 중이잖아 지금 안 보여?
아, 조용히 좀 해요! 아, 무슨 코시기가 어딨어, 코시기!
<laughs> 정말 진짜. 코시가 좋아!
사과야!
여기 무슨 실험이에요? 실험 각자? 여기?
키스해, 키스해.
여기다.
코시가! 코시가! 코시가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들어보지도 않는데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코시가! 하야, 넌 뭐 하냐? 쟤 뭐해? 너 뭐해?
반가워. 난 코끼리를 사랑하는 하루로야.
코식 씨?
널 해치지 않아. 날 해치지 않는다고 약속해. 여기 위에 올려도 인정입니까? 아, 나 안 될 것 같은데. 어, 하지야, 미안해. 어, 하지야, 미안해. 어, 어, 하지야. 어, 잠깐만. 어, 어, 하지야. 어, 잠깐만. 하지야, 화났어? 잠깐만, 잠깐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진짜, 선생님, 하지야, 죄송합니다. 아, 아, 선생님, 나 진짜 못할 것 같아요. 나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어, 나 진짜 못할, 아, 다리.
사진과 같은 홍학 커플을 찍으면 성공. 사진이 어딨어?
하트 모양의 사진을 찍어내시면 성공.
아, 제가 홍학이 이런 상황이 나오면 찍으란 얘기죠? 내일이 되든 모레가 되든 내년이 되든. 아니, 쟤네가 사랑을 해야지 찍을 수 있는 거네. 어이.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해. 얘들아! 니네 커플들끼리 막자가자 게임 같은 거 안 하니? 얘들아! 자, 키스 타임. 지금부터 일 분간 키스 타임. 여러분들 마음을 열고 서로 사랑을 하세요, 여러분들.
오, 진짜 크다.
오, 오.
오! 안 돼! 형, 일로 오세요. 형. 오, 진짜 가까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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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혓바닥이 뭐야?
어, 너무 가까워.
야, 혓바닥으로 씨.
기린!
야, 혀가 너무 커.
안녕?
광수야, 네 혀도 저래? 야, 혀로 계산 좀 해봐. 서로, 혀로. 오, 야, 너무.
아, 이거 먹고 싶나 보구나.
뭐 하나 줘봐.
이거 그냥 이렇게 줘요? 뭐, 아, 아, 네, 카메라야! 카메라야! 아, 카메라. 원샷? 나 기린 거의 실제로 처음 봐요.
처음 봤다고?
같은 대답을 하시면 돼요. 일심동체.
틀려도 되긴 되네요, 그러면.
두 분 다 O를 선택하거나 두 분 다 X를 선택하시면
아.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이광수는 잘생겼다.
이게 문제가 끝이에요?
기린이 잘 먹을 거를 너 답으로 해놓으면 되네.
둘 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래요. 아, 그러면 처음에 두 개 다 같은 음식으로 해야겠다.
어? 그럼 맞네.
그죠, 그죠.
오. 야, 왔어. 야, 물어봐.
이광수는 잘생겼다.
야,
어, 제발! 아니야! 왜 이거! 이거!
야,
어, 제발! 아니야! 왜 이거! 이거!
X를 해야지.
아, 나 매력.